여러분, 제가 울산 시승센터 현대 울산 시승센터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어, 넥쏘 신형이 나왔다고 해서 이천이십일 년형 넥쏘 신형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넥쏘 이천이십 년형 하고요, 비교를 좀 해보기 위해서 시승센터로 왔습니다. 여기는 울산, 울산에 있는 진장 유통로에 위치한 울산 현대 시승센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천이십일 년형 넥쏘를 타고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승센터로 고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페인카티비의 카페인입니다. 여러분, 와, 넥쏘가 가격이 다운됐대요. 백이십오만 원 다운됐다고 합니다. 와, 저는 그러면 백이십오만 원 더 비싸게 샀네요. 작년에 샀으니까. 아이, 억울해. 물 배출 버튼 에이치 투 오 아웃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은 정차된 상태인데요. 요렇게 하면요, 여기 보세요. 생성된 물을 배출 중입니다 하고 뜨거든요. 물 배출이 끝나고 나면요, 이렇게 물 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에이치 투 오 아웃 눌렀습니다. 그러면 어, 자, 여기 물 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뜨는 거예요. 네, 여러분, 어, 저는 지금, 어, 시승차 안에서 이렇게, 어, 소독제가 있어서 이렇게 제가, 어, 소독도 하고요. 잠깐만요. 양손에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시승차에 올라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정자해수욕장으로 고고! 자, 여러분, 시승센터에 오시면 이렇게 시승하실 수 있는 차들이 있습니다. 어, 사전 예약을 하시면 셀프 시승이 가능하니까요. 미리 연락을 하셔서 예약을 하신 후에 시승하러 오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어, 신형 넥쏘 이천이십일 년형 넥쏘를, 어, 제가 한번 시승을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외관을 보시면요. 어, 어, 제가 갖고 있는 넥쏘 이천이십 년형하고 별로 그렇게 크게 외관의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야, 근데 넥쏘 역시 멋져요.
제가 어, 넥쏘 차박에 도전했던 정자 해수욕장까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바람 바람. 자, 여러분, 제가 정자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승차를 타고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여기 어, 현대에서 제공하는 시승차를 제가 타고 운전해서 여기 정자 바닷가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어, 과연 이천이십 년 넥쏘와 제가 지금 시승을 해서 운전을 해온 이천이십일 년 넥쏘와의 차이가 과연 어떤 점이 있는지 여러분 제가, 어, 현대차 딜러 선생님께 한번, 어, 달라진 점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어, 넥쏘가, 어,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오면서 개선된 점이 몇 가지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점이 개선이 되었는지요?
넥쏘는 크게 어, 많이는 대폭적으로 수정된 건 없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그냥 넥쏘가 그만큼 신기술이 많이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어, 고객들의 니즈를 판단해서 어, 지금 현재 가장 두드러지게 바뀐 거는 어, 클러스터가 클러스터가 십 점 이오 인치 컬러 엘시디 와이드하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동안에 그 운행을 하면서 조금 더 고객님들 그 시인성도 더 좋게 하고 또 지금 현대자동차 추세에 맞게끔 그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기존에 없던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차량은 올 삼월 달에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 하면은 기존 넥쏘 고객들도 무선 업데이트를 계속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문제점이 되었던 그 우리가 배기가스가 문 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넥쏘가, 그죠? 그래서 동절기에 특히 중부지방 이쪽에는 아파트에 물을 배출을 할 때 얼어버리면은 그게 애들도 미끄러지게 되고, 그래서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물 배출 스위치를 따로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물을 보관을 했다가 물을 배출하고 싶을 때 고객님들이 스위치만 누르면은 물을 배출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가격이 아, 이 옵션이 다 추가로 됐으면서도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 정도 인하가 됐습니다. 고객님 넥쏘 그 지금 현재는 뭐 삼천사백만 원 보조금도 나오고 있으니까 앞으로 시대가 친환경 시대에 맞게끔 그렇게 나왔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계기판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계기판 크기가 많이 넓어졌어요. 이 색상도요, 계기판 색상도 너무너무 예뻐요. 어, 진짜 이쁘죠? 하늘색. 이야, 이쁘다. 여러분, 핸들 옆에 이렇게 가보시면 에이치 투 오 아웃 있잖아요. 이 버튼이 이번에 신설된 버튼이래요. 에이치 투 오 아웃. 이거 에이치 투 오가 뭐게요? 물이죠. <laughs> 그래서 사실은, 어, 그 물 빼는 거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저 조금 당황스러운 적이 있었거든요. 아파트 단지에서, 어, 차 정차를 하고요. 주차를 하고요. 그게 자동으로 물이 빠지잖아요. 그런데 물이 빠지다 보면은, 어, 가만히 있는데 물이 빠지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기도 하고요. 겨울에는 그 물이 얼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중간에, 어, 어딘가 정차를 해놓거나 아니면 주행 중에, 어, 물 배출 버튼 에이치 투 오 아웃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지금은 정차된 상태인데요. 요렇게 하면요. 여기 보세요. 생성된 물을 배출 중입니다 하고 뜨거든요. 그래서 이 작업이 지금 이, 이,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실시간으로 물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 배출이 끝나고 나면요. 이렇게 물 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에이치 투 오 아웃 눌렀습니다. 그러면 어, 자, 여기 물 배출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뜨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